편입니다. 아까 전에 살짝 영상이 끊겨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아까 전에 오렌지만 먹었으니까 음, 레몬! 레몬인데 음, 사탕 먹은 게 입에 그대로 남아져 있네요. 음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귀여운 비주얼에 아주 짜리몽창한 웃고 있는 레몬 맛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그럼 참 이만 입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출동. 음. 마지막 메론소다. 메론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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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론소다. 이게 그 레전드급, 레전, 레전드, 어야, 쓰레기가, 어우, 어야, 어야. 레전드급, 레전드급. 맛있나, 맛있나. 메론 소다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꾸기꾸기. 음, 빵빵해졌어. 음, 초점을 맞춰서. 음, 음. 아, 손에 뭔가 음, 비공개. 좀 이따가 보여드리기. 똑같지는 않네요. <laughs> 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. 아, 아. 음, 이게 어떤 맛이냐면, 어, 어, 오, 살짝 다 먹어보는데 조금 다 시네요. 조금. 저는 신 거를 잘 먹어서 조, 조금밖에 안 신데 여러분들은 쉴 수 있어요? 신 거 잘 먹는 사람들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메론소다 맛은 살짝, 살짝 처음에 먹었을 때는 냄새랑 그런 거는 메론, 메로나? 메로나 한 기? 메로나. 살짝 먹는 느낌이에요. 메로나 소다? 아, 모르겠네요. 다시 한번 봐볼게요. 다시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캐릭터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말 이렇게 잔뜩 나왔는데 이게 잔뜩 한 개씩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뭐였더라. 첫 번째는 포, 아이고, 쓰레기를. 첫 번째는 포도입니다. 어쩌고저쩌고 써있네요. 저 모르겠어요. 일단 떠넘김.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복숭아 탕수육. 에헤, 난 이길 거야. 난 구독자를 이길 거야. 뭔 개소리야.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구독자는 이길 수 없어요. 음, 그 다음에 짜잔. 콜라 맛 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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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카콜라. 맛있게 정의하는 코카콜라 맛. <laughs> 코카콜라 맛 저리 가세요. 어, 어, 똑똑똑. 소다 맛, 소다 맛이 달려오고 있습니다. 일 등! 오예, 내가 일 등이다. 내가 콜라 맛보다 일 등 했다. 네가 졌어. 안녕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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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번에 감귤이, 감귤 선수가 달려오고 있는데요. 흥, 난 멋지게 이빨이 깨끗하고 깨끗, 깨끗. 네, 어쩌라고요? <laughs> 그 다음에, 아, 레몬. 우리 모두 삐딱하게. 내가 입을 삐딱하게 해줄게. 몽, 똥소리야, 똥소리. 어, 제대로 못 날렸네. 이게 아까 전에 봤는데 가루가 많이 나오네. 흥, 멜론소다 맛이라고. 내가 그 유명하고 그 유명한 멜론소다 맛. 근데 니 개뿔같이 맛없던데? 무슨 소리, 무슨 소리. 내가 최고급 메론이라고, 최고급 메론. 그 다음에 이거 뭐야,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인가? 모르겠지만 얘가 얼마나 맛있는지 모를 거야. 음. 니 무슨 똥소리를 하고 있네. 니 맛, 개, 개, 개똥맛이야. 어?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탄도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쿠, 쿠키소녀는 구독자분이 좋아합니다. 사랑해요, 구독자님.